영수회담이 좀 음, 시간이 많이 지난 느낌이에요.
너무 얘기가 쭉쭉 나왔어 갖고 한이 많이 해서.
지지난주인데 <laughs> 네, 거의 뭐 작년에 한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laughs>
음,
네, 영수회담에서 보여준 모습 이거를 좀 한번 비교 분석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윤석열이 이재명 대표의 모두 발언 십오 분 동안 무슨 생각을 했을지가 제일 궁금한 것 같습니다. 정말 아무 생각 없어 보였거든요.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혹자는 뭐 술안주 생각을 했다.
어, 가장 많은 저기 그 추정이었어요.
<laughs> 네. 네. 네.
뭐 그런 정도의 마음의 여유가 있었을 리는 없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음.
사실 이재명 대표의 십오 분 모두 발언은 공개된 자리, 사람들 앞에서 고무옷으로 이렇게 때리는 상황이에요.
음. 네. 음.
<laughs> 트라우마가 막 올라오겠는데.
<laughs> 트라우마가 재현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어. 네. 막을 수도 없고.
어, 그래서 현실 회피하는
네.
어, 그러니까 벙찌는 거죠.
동공이었는 거예요?
그 순간 두렵고.
음.
사실 혼나더라도 뒤에 이렇게 살짝 데리고 가서 혼내주는 게 맞는데 너무 잘못을 많이 했죠, 윤석열이가.
음, 음. 네.
그리고 뒤에 데리고 가서 혼내주려면 얘가 또 저항할 거란 말이에요.
음.
뒤에서 비공개로 하면.
어 네. 어떻게 또 말 바꿀지 모르고.
네, 그러니까 기자들 세워놓고 공개적으로 때린 거거든요.
네.
윤석열 입장에서는 배신당했다, 이놈이 나한테 뭐 쉽게 얘기하면 사기쳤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게, 모두 발언 얘기가 나왔, 나왔을 때 그 협상이 잘 안 돼서 그냥 짧게 하자라고 합의를 봤나 봐요.
음. 네. 음. 음, 음, 음.
짧게 했는데 십오 분 한 거예요.
음.
<laughs> 준비해서.
그쵸. 네.
윤석열은 짧게 하면 한 삼 초 정도 생각했겠지.
그죠. 뭐 인사말 정도.
아, 아, 날씨가 좋네요 하고
어.
음.
어.
끝낼 줄 알았겠지. 근데 십오 분 동안 그렇게 자기를 때릴 줄은 몰랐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 순간에는 거의 멍 때리고 무서워서 벙 쪄 있는 어, 뭐 그런 상황 아니었을까.
네. 어. 무서워서.
그래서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냐, 어, 왜 끝이 안 나지, 뭐 이러면서 계속 그런 어떤 두려움을 느끼면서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laughs> 근데 윤석열의 그 동공을 보면은 그냥 이제 무의식적으로 끄덕끄덕 하면서 딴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네.
사실 들릴 거 아닙니까?
음.
아예 안 듣고 있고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들리지만 이해가 되는 수준은 아닐 수도 있어요.
아, 못 알아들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정신적으로 붕괴된 상황이잖아요.
<laughs> 네.
음.
막 부-, 예를 들면 부모님한테 엄청 혼날 때 하, 하는 얘기가 다 들려요?
음. 아, 안 들리죠?
그 순간, 그 순간 나가버리잖아.
약간 혼이 나간 거.
그
음.
아, 네.
백지화 되잖아. 그러니까 뭔 얘기인지 몰라. 그래. 끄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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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떡. <laughs> 어, 이때는 이렇게 액션을 해야지. 뭐 이런 정도의 본능적 반응만 있을 뿐 그 말을 이해했겠어요.
네. 네. 평상시에도 이렇게 좀 잔소리 들을 때 윤석열 좀 이런 반응이겠네요.
윤석열이 그러니까 불의의 상황에서 긴장하고 당황하는 거는 예전에 그 유명한 사건이 있죠.
음. 네.
대통령 후보 시절에 프롬프트를 읽다가 날아간 그 프롬프트 갑자기 꺼진 거예요.
토론할 때. 어, 어, 어. 네.
그 당황해가지고 한 일, 이 분 정도를 가만히 서 있어.
음. 말을 아예 못했죠.
맞아요.
얼음, 얼음이 돼서.
네.
네.
어, 심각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예상치 못한 상황이 나, 나왔을 때, 도래했을 때 긴장하고 굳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네.
그냥 웃으면서 어, 프롬프트 꺼졌네 막 이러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여유가 없는 거예요.
음음.
음.
그러니까 이번 상황에서는 얼마나 더 긴장을 했겠어요.
네.
갑자기 십오 분을 갖다 작사를 내는데.
네.
그렇죠.
윤석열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간이었을 수도 있다, 최근에.
<laughs> 고무옷으로 맞은 이후로.
<laughs> 예.
사실 말 잘하는 사람도 그런 상황에서는 입이 막혔을 텐데 정말로 <laughs> 어, 긴
네, 그럼요.
윤석열이라면 더.
시간이었겠네요.
<laughs>
어, 결국에 이제 영수회담 후에 다음에 이제 사랑재에서 만나자, 뭐 일 대일로 만나자 이런 얘기가 이제 대통령실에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어, 윤석열한테는 그동안 이제 피의자랑 나는 대화 안 할 거다 이렇게 하면서 이재명 대표를 계속 피해왔는데 결국엔 이재명 대표를 죽이려고 갖은 노력을 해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일 대일로 만나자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마음에서 좀 이렇게 했을까요?
그 시간 끌게요. 제가 볼 때 다 이건.
아, 시간 끄기.
피의자랑 이 대화 안 한다는 건 핑계거리고 만나는 게 싫었던 거고 또 한편으로 무서웠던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겁나고.
겁나고.
음.
그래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두려움이 전 상당하다고 보는데, 왜냐하면 윤석열 같은 인간은 본능적으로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채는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개들은 그렇잖아요. 자기보다 센가 약한가 금방 알아채잖아요.
동물적 본능.
예, 그래서 안 되면 이제 한번 뜨고.
음.
자, 그런데 여러 번, 몇 번 붙어봤단 말이에요. 후보 토론회 같은 데서 만만치 않은 거죠.
음.
어, 그러니까 좀 섬찟했을 수 있어요. 살아온 인생 내력도 다르고. 그런 여러 가지 때문에 윤석열이 이재명 대표를 이렇게 쉽게 상대할 수는 없다고 보기 때문에 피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인 거다. 전 그렇게 보는데 오히려.
음.
그게 지금 와서는 달라질 리는 없는 거고, 지금은 영수회담을 안 하면 현재 상황에서 시간을 끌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음, 또 정치쇼 중에 일환에서 협치를 하는 모습을 보여야
음.
네.
되기 때문에 영수회담 제안을 하고 있다.
음.
음.
그래서 뭐 나름대로 자기는 회유를 하려고 할 수도 있겠죠. 떡 하나 줄게, 뭐 특검 좀 하나 빼줘, 뭐 이런 식으로.
음.
근데 그게 뭐 먹히겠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뭐 아쉽다고 그걸 받겠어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윤석열은 만나고 싶을 수도 있어요. 그냥 술이라도 마시고 거기서 <laughs> 술 마시고 친해지다 보면 특검법 한 두 개쯤 빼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할 수 있는데, 그건 이제 자기 생각이고 이재명 대표 생각은 다를 것이다.
네.
근데 주의해야 될 것은 이렇다고 해서 윤석열이 이재명 대표하고의 공생을 추구한다고 보면 안 돼요. 반드시 죽이려고 할 거예요.
음.
다만, 다만 지금은 그 칼을 잠깐 숨기고 뒤에서 이제 가는 거죠.
쇼인 거죠. 음.
앞에서는 웃고 막 악수하고 뒤에 와서 집에 가서 칼 갈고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준비만 완료되면 다시 죽이려고 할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윤석열이 지금은 이렇게 둘이 대화하는 거를 보여주는 게 국민들한테 좀
음.
에, 협치하는 쇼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지금 그러는 거지.
나을 것 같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어.
그 저번에 말씀하신 것처럼 큰 계획을 이제, 음, 피해, 피해 나갈
준비해.
음.
그거를 준비하는 시간을 끄는 상황이다.
예. 그렇죠.
음.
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쨌든 쇼를 하더라도 이재명이랑 만나서 대화한다는 게 윤석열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자존심을 굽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럼 속이 정말 부글부글 할 거 아닙니까?
예, 기분 안 좋겠죠.
어떻게 나중에 죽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만나는 거겠죠?
그렇죠.
예.
예.
그럼 최근에 오늘인데 보도가 하나 나왔어요. 경향, 경향신문에서 이재명 대표랑 윤석열 사이를 영수회담 만들려고 중재했다라는 어, 사람이 등장을 했는데 함성득이라는 경기대 교수예요. 어, 보도 내용이 사실인지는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거기서 이제 나온 내용들을 보면은 이재명 대표한테 윤석열이 총리를 추천해달라라고 얘기를 했고 이재명 대표가 거절했다고 있고요. 그리고 비서실장과 관련해서 이재명이 불편해하는 인사는 배제해야겠다 하면서 원희룡을 배제시켰다는 거예요.
음.
원희룡이 같이 선거를 뛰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래서 정진석이 임명된 거다. 이런 얘기가 좀 있었고요. 또 골프회동, 부부동반 모의 이런 것도 좀 같이 하자.
하자고 했다. 음.
<laughs>
이게 뭐 하는 놈입니까? <laughs>
부부 동반 골프 모임은 진짜
이게,
아니, 아니, 이게 이,
무슨 일이야.
이게, 이게 야당 대표한테 제안할 내용입니까?
이 윤석열이가 웃기는 인간이라는 게 여기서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를 회유하고 꼬시는데 대권력이 있을까라는 걸 가정하고서 꼬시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대권만 쥘 수 있으면 너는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는 인간이지.
음. 음.
아.
이 전제하에서 지금 제안을 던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재명한테 그러니까 지금 시간 잘 보내면서 너가 대, 대, 어, 주장하면 되는 거 아니냐.
어, 대권 주자로 내가 될 수 있도록 내가 밀어주겠다 이
음.
어, 아니, 이런 황당한 제안을.
얘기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원희룡은 대선
네.
네.
경쟁자니까 내가 배제시킬게.
없애고.
음.
불편할 사람 빼줄게.
네.
뭐 대단한 배려를 하는 것이냐.
<laughs>
뭐 이재명 대표 좀 신경도 안 쓰는데. 그 다음에 또 상생의 정치를 하자 그랬나? 뭐 하여튼 뭐 그걸 하면 어, 생산적 정치로 가면 이 대표 대선에 도움이 된다.
네, 상생의 정치를 하자. 음.
이 다 뭐예요?
음.
꼬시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대선 주자로 만들어주겠다, 밀어주겠다는 얘기만 들으면 눈이 희까락해가지고 특검법도 다 폐기하고 이럴 줄 알고 이런 제안을 한 건데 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 다 거절했더만요.
음. 줄 알고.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만난 적이 없다. 막 이렇게 입장을
음,
<laughs>
나왔습니다.
음.
<laughs>
아, 그리고 그 골프 회동이나 부부 회동은 김건희에 대한 면죄부를 이재명 대표를 통해서 풀겠다는 거 아니에요. 받겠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이재명 대표까지 이렇게 인정해줬는데 부부 동반 모임도 하는데
음, 음.
음, 음.
김건희 좀 그만 쳐. 뭐 이렇게 하려고 지금 수작을 부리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뭐 사실상은 그러려면 특검 받고 감옥 갔다 오신 다음에 합시다. 부부 동반은.
좀 다 깨끗해진 상태에서.
아, 깔끔한 상태에서 그렇게 하는 거 해야 되는 거죠.
<laughs>
그래서 뭐 사실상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들을 만한 얘기가 하나도 없어서 거의 이제 다 거절했다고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결국엔 국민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본인 사리사욕 챙기는 거하고 같은 수준으로 이재명 대표한테 딜을 올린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놈들은 딱 꼬시는 게 똑같아. 그러니까 뭐 국가를 위해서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음.
네.
너 돈 필요하지? 이번에 내가 돈 좀 있거든.
음.
어, 좀 찔러줄 테니까 좀 양보 좀 해. 너 대권 주자, 어, 대통령 되고 싶잖아.
너 대통령 되고 싶지. 어.
내가 밀어줄게. 그러면 뭐, 어?
자기가 뭔데 밀어주고.
<laughs> 어, 그러니까 아주 지저분한 그
<laughs> 자기가 뭔데 밀어주냐고.
음.
있잖아요. 룸사롱이나 이런 데 사는 디라는 거.
네, 그러니까.
그
네.
네.
짓을 지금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얘가.
그 내용들을 보니까 검찰식 회유 방법이에요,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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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거, 이거 해주고, 너는 이거, 이거
어.
어.
얘기하면은 우리 서로 좋은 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어. 게다가 그 먹히지도 않는 그 동병상련의 처지를 부각시키는 짓이잖아요. 어, 문, 당신을 죽이려고 했던 건 내가 아니라 문재인 정부다.
음. 어, 그때부터 거기 수사가 시작된
음음 음.
어, 어, 나, 나도 당했고 우리
거니까 우리 같은 처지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똑같은 처지라 그래. 아니, 그, 그게 먹히냐고요. 바보 같은 놈들한테 먹히는 거지.
음.
<laughs> 조금이라도 정상적인 사람한테 그게 먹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어법을 보니까 김건희스럽기도 하네요.
그죠?
어.
김건희가 그리고 많이 했죠.
닮았나 봐.
아니, 배웠을 수도 있지.
예. 아, 배웠구나.
음 결국에는 뭐 넘어온 거일 수도 있죠.
아, 아니면 이 코칭을 김건희한테 받았을 수도 있죠.
뭐. 예.
어, 아주 예리하십니다. 그러네요.
왜냐하면 그렇죠.
윤석열이 이런 거 할 수 있는 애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술, 술이나 마시자.
<laughs> 어.
막걸리가 더 맛있어요. 뭐 이런 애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지금 이 워딩을 다 보면 김건희식이에요.
어.
김건희가 옛날에 그 기자 꼬실 때 딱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요.
하거든요.
예.
어, 우리는 비슷한 면이 있다라든가 한 배를 탔다라든가 뭐 같은 점을 부각시키고 뭘 주, 던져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래서 김건희가 코칭한 거 아닐까?
그러게 "이렇게 해 봐."
어, 영수회담을. 어, 그 부, 아, 나왔을 수도 있죠.
아, 그러니까 이제 부부 동반 모임이. <laughs> 부부 동반 모임.
결국에는 그거 하고 싶은 거기 반영이 돼 버렸네요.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재명 대표가 윤석열이랑 가까이 하면 할수록 손해예요.
네, 그,
<laughs> 그래서 멀리 멀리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즉각, 어, 법의 심판을 받을 수 있게 민주당 강경하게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계속 조성하고 있네요, 윤석열이.
네.
아니 근데 이번에 한번 만나봤더니 바-, 판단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음.
만나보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윤석열이가 대화가 될 상대 같았으면 십오 분간 모두 발언 준비해 갔겠어요?
<laughs> 그렇네.
네? 상식적으로.
음.
가서 말로 그냥 하지.
대화로 하려고 했겠죠.
어, 일단 말을 시작하고 하다가 안 되면 그때 하려고 그러지.
어, 그러네요.
아예 기자들 붙잡아 놓고
음음.
야,
비공개에 들어가기 전 십오 분을 까겠냐고요. 그걸 깠다는 얘기는 이재명 대표도 알고 있는 거죠.
그러네요.
이 변할 리가 없다 얘가.
아, 어차피 대화 안 된다.
음.
착해질 수가 없는 인간이다.
음.
이재명 대표의 강점은 어, 밑바닥 인생을 살면서 오만 가지 인간 쓰레기를 다 겪어봤어요.
음. 음.
그러니까 노 전 대통령보다 그런 점에서 훨씬 인생 경험이 풍부한 사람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떤 존재인지 얼마나 변하지 않는지 이런 걸 처절하게 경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잘 안 속아요.
음.
그래서 저는 기대 없어, 없이 갔을 거라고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십오 분을 준비한 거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게 맞을 거고.
네.
그리고 뭐 둘이 따로 이제 비공개로 봤을 때는 윤석열이 혼자 다 떠들었다 그러지 않습니까? 팔십오 퍼센트를.
네.
이재명 대표가 뭐 말 실력이 없어서 십오 퍼센트만 얘기했겠어요? 아니죠.
음.
이제, 이제 들으면서 아이고, 아이고, 그 네가 그럼 그렇지.
<laughs> <laughs>
<laughs> 그러면서 들었겠죠. 그러니까 거기서 얼마나 기고만장하게 또 설쳤겠어요.
네.
그 앞에서 망신당한 걸 만회하려고.
그러게요.
예, 이재명 대표 그걸 보고 이놈 안 되겠다. 견적이 안 나오는 놈이다.
음 음.
음.
이런 생각을 했을 거라고 보고, 그래서 앞으로 영수회담을 더할 생-, 더할 생각이 있다면 윤석열이 확실하게 양보를 한 번씩 해야 돼요.
예를 들어 채상병 특검법 거부권 행사 안 하겠다.
네.
김건희 특검법 받아들이겠다 하면 한번 해주는 거야 다시.
음.
음.
그리고 이제 십오 분 안 할 거 십 분으로 줄여줘. 아, 이렇게 아, 내가 이제 십오 분 줄여줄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특검 두 개 받는다든가 뭐 민생지원금 한다든가 이런 거 해주면 또 만나고 한 일 분 줄여주고 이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laughs> 윤석열에게 가능하겠냐가 문제죠.
<laughs> 요거는 해결됐으니까. 어. 음. 네.
네.
그렇게 양발 사람인가요?
음.
그러진 않을 거 아닙니까?
이재명 대표가 처음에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영수회담의 목적을 국민들의 목소리를 전달하고 싶다.
음.
그리고 어, 거기서 계속 깨, 깨니까 의제가 없이 그럼 대화하겠다.
네.
이렇게 해서 만남 자체의 의미를 두면서 가려고 했는데 말과는 다르게 또 가서 십오 분 모두 발언, 모든 의제를 다 가지고 갔어요.
네. 사실상 다 이제
어.
음, 음,
얘기했죠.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이 영수회담을 한 이유, 목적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음, 음. 우선 영수회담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특히 윤석열 쪽에서 하자 그러는데 하자 그래놓고 이것들이 시간을 끌고 있었거든요.
음.
그
음.
음.
당시에 뭐 의제 합의가 안 되네
네네.
네.
뭐네 하면서 그러면 시간만 좀 먹잖아요.
음.
그러면 안 되죠.
음.
빨리 한번 하고 치워야지.
음.
음.
그래서 이재명 쪽에서 대표 쪽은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자꾸 뭘 제안해서 합의를 보고 하려면 못할 것 같고 시간만 가니까 그냥 하자.
음.
의제 없이.
음.
그럼 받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럼 그때 가서 십오 분간 조지면 된다. 이렇게 <laughs> 생각한 거다.
<laughs> 그때부터 생각을 했구나.
어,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아.
네.
그리고 이제 언론에는 의제가 있게끔 생각하게끔 하면 안 되니까 윤석열이.
음, 음.
음, 그렇죠. 그럼 윤석열 안 만나려고 그랬죠.
그러면 이제 합의를 안 하니까. 아, 의제 없이 간다. 이런 것도 전략이었을 것
그래서,
음, 음.
같네요.
그래서 그냥 일단 한 번은 하자.
음.
왜냐하면 안 그러면 계속 영수회담, 영수회담 질질질 끌면서 막,
네.
이재명 대표 오랫동안 주장해왔던 거거든요.
에, 협치 계속 떠들고 갈 테니까 한 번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영수회담은 계속. 음.
제가 봐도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이제 한 번 하는데 뭐 갔을 때 의제도 없고 빈손으로 나올 수도 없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국민 목소리를 전달하겠다는 얘기를 자기가 어, 실현을 해야 되니까 십오 분간 그 읽을 걸 준비해 간 거고요.
네. 네. 네.
앞으로 윤석열한테 전달할 건 다 전달했기 때문에 못 들었다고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네. 이제 결정 남았죠.
예, 윤석열이가 아주 그 머리도 나쁘고 뺀질뺀질한 놈이라서 뭐 이재명 대표가 십오 분간 얘기한 거를 둘이서만 얘기했어 보세요. 어, 언제 그런 얘기했어? 뭐 이러면서 탁 잡아떼고 못 들었어요.
음.
저는 보고 못 받았어요.
음.
채상병이 누구예요? 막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기자들 앞에서 이걸 십오 분을 또 얘기했기 때문에 빼도 박도 못해 이제.
네.
음.
그러니까 공을 다 던져버린 거지 윤석열한테.
음. 그치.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해라.
다 대답해라.
음.
어, 국정기조 바꿔라.
음.
얘기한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상당한 정도의 목표를 가지고 첫 번째 회담에서 목적을 달성한 것 같고, 또 윤석열 상태도 좀 보고 오지 않았겠어요?
네. 음.
윤석열이 지금 어떤가, 맛이 좀 가 있나, 겁에 질려 있나, 아니면은 뭔가 음흉한 흉계를 꾸미고 있나, 이런 것들도 좀 감을 잡아야 되니까 그런 차원에서도 한번 만날 필요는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맞아요.
네.
되게 똑똑한 전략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안으로 들어가 봤자 아까 그런 딜만 계속 얘기할 거가 좀 뻔하니까 의제가 사실상 의미가 없고 사실 어떻게 보면 국민들 목소리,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러한 지금 상황에 놓여 있고 이러한 난제들이 너무 많다는 거, 이거를 공표하는 자리가 되게 필요했을 것 같거든요.
음, 그렇죠. 네, 네, 네. 그럼요.
너무 중요한 자리였던 것 같아요.
네.
음.
십오 분.